이 말 방송 중엔 절대 할 수 없었습니다. 김성주가 결국 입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놀랐습니다. 국민 MC 김성주, 그는 미스터트롯 시리즈의 중심에서 항상 중립을 지켜야 했던 인물입니다. 어느 누구의 편도 들 수 없었던 그가 드디어 한 사람을 향한 속마음을 털어놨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김용빈이었습니다. 김성주는 프로그램이 끝난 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용빈의 무대는 매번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속으로는 이 친구가 우승하지 않을까 생각했죠. 단순한 응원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말에는 깊은 울림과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김성주는 김용빈의 무대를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음색, 발성, 감정 전달력, 그리고 무대의 몰입감까지 무대를 구성하는 모든 요소가 매번 새롭게 해석되어 녹아들었다고 말했죠. 그리고 이어지는 놀라운 발언. 트롯 오디션 역사상 수많은 실력자들이 있었지만 이런 품격과 아우라를 지닌 출연자는 김용빈이 처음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김성주는 김용빈의 외모 때문에 실력이 가려졌다는 세간의 시선에 분명하고 날카로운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사람들은 잘생겼다고 말하지만 그의 진짜 무기는 그 누구보다 절절한 감수성과 섬세한 무대 표현력이라는 것. 순정 만화에서 막 튀어나온 듯한 비주얼, 입체적인 외모와 섬세한 눈웃음. 하지만 김성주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 모든 외면을 뛰어넘어 진짜 김용빈을 만들어주는 건 바로 음악 그 자체입니다. 한 소절의 강약 조절로 관객의 마음을 울리고 한 줄의 감성으로 무대를 가득 채우는 그, 그는 단순히 잘생긴 참가자가 아닙니다. 트롯계의 새로운 품격을 입은 진정한 아티스트입니다. 이러한 김성주의 발언은 팬들 사이에서 빠르게 확산됐습니다. 역시 김성주다. 진짜 가수를 알아보는 안목이다. 이래서 김용빈이다는 반응들이 이어졌죠. 일각에서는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잘생겨서 실력이 가려졌다. 하지만 이제는 모두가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그저 잘 부르는 수준을 넘어섰다는 것. 김용빈의 무대는 감동이었고 그 감동을 가장 먼저 알아본 사람이 김성주였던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김성주의 이 고백, 진심이 느껴지셨나요? 그리고 김용빈, 그는 과연 외모 때문이 아니라 진짜 실력으로 진이 된 것 아닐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더 많은 비하인드 스토리와 감동적인 이야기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